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여러 이제 결혼이나 결혼, 이혼에 대한 이제 영상을 좀 올렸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명제는 뭐냐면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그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곰곰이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말이에요. 한번 여러분 인생에서 결혼은 무엇보다도 중요한 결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직업보다도 무엇보다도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혼은요, 이혼은 신속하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그 두 개가 반대가 되어 있어요. 결혼은 신속하게 하고 이혼은 신중하게 하죠. 그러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제가 그동안 저는 그런 의도로 말씀드린 게 아닌데 몇몇, 몇몇 분들께서 이렇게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뭘 말씀드릴 거냐면 결혼을 하면 좋은 점이 무엇이냐. 아직 결혼을 할지 말지 겨, 결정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것도 솔직히 옳은 건 아니에요. 결혼이라는 건요, 내가 결혼, 나는 결혼할 거야, 나는 결혼 안 할 거야, 그것도 다 쓸, 쓸데없는 결정이고요, 고민입니다. 그런 거를 굳이 여러분들이 마음을 먹을 필요조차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어느 순간에 나의 인연을 만날 수가 있죠. 아니면 결혼을 할 만큼 좋은 사람을 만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결혼을 하셔야죠. 물론 법률혼을 할 거냐는 저는 또 별개의 문제라고 보지만 결혼이란 거는 그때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결혼할 만한 사람을 못 만났어. 근데 나는 결혼할 거야, 나는 안 할 거야, 그런 말을 아무리 하셔도 그 다 쓸데없는 걱정이고 쓸데없는 마음 씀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거를 걱정하, 걱정하거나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지금은 여러분들이 지금 할 수 있는, 있는 일을 하십시오. 그리고 내가 정말 결혼을 할지 안 할지는 그런 상대방을 내가 만났을 때 못 만날 수도 있습니다. 못 만났는데 나는 결혼을 할 거니까 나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이 우를 범하는 게 이거죠. 나는 이제 겨, 결혼을 할 건데 그 나이 때까지 결정을 해놓는단 말이에요. 나는 뭐 삼십 대 중반 전까지는 결혼을 할 거야. 그런 목표까지 세워놓으면 이제 인생이, 인생은요, 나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렇게 이제 굴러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결정을 하시면. 그러니까 결혼은, 결혼에는요, 나이를, 나이의 한계를 두지 마시고요. 나는 몇 살까지 결혼할 거야. 그런 목표는 세우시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되면 잘못된 선택을 하기가 쉬워요. 그리고 내가 결혼하고 싶은, 진짜 마음속에 우러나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있으면 그때 고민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리부터 그런 거는 목표를 세우실 필요가 전혀 없는 거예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제가 오늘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 저는 이제 유경험자로서, 예, 결혼이라는 거에 대한 유경험자로서 결혼의 좋은 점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결혼하면 좋은 점이 있죠. 뭐가 있습니까?
자, 예를 들면 이런 걸 가질 수가 있어요. 세상에 없는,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 나밖에 희귀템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걸 가질 수가 있죠. 자, 이거는 여기 이거는 옷이죠. 저고리, 색종이를 접어서 저고리랑 치마를 만든 거죠. 자, 여러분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엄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고 써 있죠. 새봉이 뭡니까? 새봉. 이거는 저희 막둥이가, 저희 집 막둥이 이제 여덟 살입니다. 이거를, 그러니까 한국 나이로 여덟 살이고 만으로 하면은 아직 여섯 살이죠. 여섯 살이 맞나? 생일이 지났으니까 여덟 살이고, 일곱 살이구나. 일곱 살짜리 꼬마애가 만든 거죠. 이거 만들었을 때 여섯 살이었습니다. 걔가 듣기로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새봉으로 들은 거죠. 그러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라는 걸 만들어서 선물을 받은 거죠, 제가. 이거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죠. 그런 희귀, 희귀템이죠. 그리고 또 이런 거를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핸드폰, 예, 휴대폰. 이거는 복제가, 복제가 불가능한, 네, 그런 거죠. 저만 갖고 있는 핸드폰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핸드폰입니다. 옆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되게 두껍죠. 그리고 뒤에는요, 심지어, 예, 아이폰, 아이폰 짝퉁입니다. 자, 옆에 이렇게 생겼고 뒤에는 무지갯빛이에요. 무지갯빛 핸드폰. 어, 크기는 어느 정도냐면요, 요, 요렇게 됩니다. 핸드폰을 봐도 요 정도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는 옛날에 우리 그 큰 핸드폰 있잖아요. 그런 뭐 흉기 같은 그런, 그런 핸드폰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근데 스마트폰입니다. 스마트폰. 그래서 지금 이 알람이잖아요. 알람이고, 이 화면 전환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 이제 종이를 화면 전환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 가지 화면 기능이 있, 있거든요. 이 핸드폰은. 자, 이건 알람이죠. 처음, 처음 초기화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자, 이건 게임이에요, 게임. 이 게임은요, 무한의 계단이라는 게임입니다. 자, 게임을 하고 싶으면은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여기 지금 여기 화살표가 있잖아요. 버튼이 있죠. 그리고 얘가 백 점이에요, 백 점. 여기 가고 있죠. 무한의 계단. 자, 게임을 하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또 화면 전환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화면 전환을 하면은 뭡니까? 아, 요게, 요게 이제, 요게 그거네. 요게 그, 처음 핸드폰 켰을 때 그 장, 그 모습인 거죠. 그리고 이제 나무가 있고요. 여기 그네를 타고 있어요. 졸라맨이 그네를 타고 있고, 여기는 이제 그림판. 이제 오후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그리고 아이폰이에요, 이거. 이건 아이폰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여기 구십구 퍼센트네요. 배터리는. 그리고 유튜브. 유튜브 마크가 거꾸로 됐네. 문자, 카톡. 지금 카톡이 하나 와 있어요. 그 다음에 전화. 그리고 이거 뭡니까?
<laughs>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그 웹이 있고요. 웹이 깔려 있고요. 그림판 웹이 깔려 있어요. 이건 이제 저희 막둥이가 자주 쓰는 웹들이 이제 그 대문 화면에 있는 거죠. 그리고 이 그림은 우리 막둥이가 이제 좋아하는 그림인 거예요. 자, 초, 초기 화면은 이렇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화면 전환을 하면, 자, 요런, 요런 게 있죠. 자, 이건 뭡니까? 아는 변호사. <laughs> 이 아는 변호사입니다, 여러분. 이거 아는 변호사가요, 지금 유튜브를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아는 변호사가 이제 뭐 <laughs> 책 싸놓고 처음에 공부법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나 보죠. 아는 변호사이고요. 뭡니까 또? 세또, 세또 배양? 세또 배양은 뭐지? 세또 배양이라고 써 있어요. 그 다음에 댓글, 댓글 달고, 아, 아는 변호사 멋있어요 이라고 <laughs> 댓글을 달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자판기, 이제 자판이 있고요. 숫자판이 있고, 여기 이제 이모티콘이 있고요. 힘내, 사랑해, 크크크크크 이렇게 애들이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이제 유튜브, 자, 아는 변호사가 그 영상 찍고 있는 모습이고요. 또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 한 번 더 화면 전환을 하면 이렇게 됐죠. 이거 뭡니까? 자, 이거 언니랑, 자기 언니랑 이제 카톡을 주고받는 거죠. 신우야, 왜 우리 예쁜 언니? 나 지금 갈 거예요. 냉, yes. 뭐 이런 식으로 서로 이제 주고, 대화를 주고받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화면 전환을 하면 이제 없는 거죠. 예. 자, 이제 기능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런 기능을 갖고 있는 핸드폰이죠. 이런 핸드폰을 가지실 수 있으면 여러분, 결혼하시면, 결혼하신, 결혼한 자만이 받을 수 있는, 가질 수 있는 돈으로 살 수 없는 핸드폰 판매하지 않는 겁니다. 예, 이런 걸 가질 수도 있고요. 또 뭐 이런 것도 가질 수가 있죠. 예, 이거, 이거는 이제 예쁜 그림을 그렸죠. 뭐 뭔지 모르겠지만, 예. 근데 이거는 뭡니까? 이건 딱지입니다. 왕딱지. 저도 옛날에 어렸을 때 딱지를 많이, 딱지치기를 즐겨 했는데 요즘 이, 이 딱지 넘어가지 않아요. 너무 얇은가? 옛날에는 되게 도톰해가지고 이렇게 옆으로 치면은 넘어가서, 어, 친구가 아끼는 딱지를 따먹곤 했었는데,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 결혼을 하시면 결혼한 자만이 누릴 수 있는 문명의 이기들이 있죠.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이게 결혼의 좋은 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 결혼을 고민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나는 결혼할 거야? 나는 비혼이야? 그런 거 다 필요 없는 말입니다. 그런 거 생각하시지, 생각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그런 사람이 옆에 있으면 그때 생각하셔도 결코 늦지 않다. 그리고 좋은 사람이 있으면 결혼하셔야죠. 저는 결혼을 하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 결혼이 물론 법률혼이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결혼은 신중하게, 이혼은 신속하게 하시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어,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그, 여러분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그럼.
출발!
아무
<laughs>
좋아요. 아, 좋아요. 누워봅시다. 답답해서 이 밤에 눈 보러 오자고 한 거야.
다시 와봐.
이번에도 잡았냐?
잡혔어?
것 같아요.
또 잡혔어?
아니야.
고마워요. 나한테 고민 털어줘서. 민숙 씨.
또 얼른 가. 고양이 어디 갔어?
미안해, 집에서 자?
민숙 씨.
야, 큰엄마 머리 너무 웃긴 거 아니야?
지연이 이렇게 났어 이거.
<laughs> 여고생을 만들어놨어.
아니, 나 엄마랑 할머니
그러고 일부러 죽는데.
이렇게 로맨틱한 상황에서
머리처럼 하고 싶은데 머리가 다 짧아.
어, 엄마 머리 짧아서 안 돼.
비디오.
<laughs> 엄마 머리 하면 진짜 웃기겠다.
까미 좀 나와보라 그래. 왜 또 저기 들어가 있어?
나랑 얘기 좀 할, 상의 좀 할 게 있어. 소주 딱 한 팩만 하자.
뭐해 거기서?
들어만두.
까미 거기서 뭐해? 응? 너도 테레비 봐?
지금 몇 시인데 이거 안 들어온 거야?
<laughs> 얘도 테레비 보나 봐. 가리니까 막. 아, 요거 보는 거야? 땡겨, 땡겨.
유코 씨 왜? 무슨 일이야?
이 시간에 집에 안 들어오고 어디서 뭘 하는 거야?
나 스키장 왔어.
오! 잡았어? 또 간다. 어이구, 엄청 빠르다.
놀아라.
놀아라.
여보세요.
놀아라.
혹시 자범녀랑 스키장에 간 거야?
어.
그 여자랑 외박을 하겠다고?
놀아라. 어딨어, 까미?
아니, 만난 지 얼마나 됐다고 외박을 해? 니 너무 막 나가는 거 아니야?
빼빼빼.
내가 외박을 한다는데 왜 유코 씨 흥분하고
엄마 해봐.
우이쭈, 우이쭈.
난리야?
아니, 캠핑카에서 나 외박했을 때.